장기요양인 범죄인 프레임 원조 복지부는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장기요양인 범죄 프레임 원조 복지부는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좌파 어용 MBC는 도둑 2명 남발 말라!
남발 마라! 남발 마라! 남발 마라!
민주노총에 놀아나는 좌파 국회의원 21대 국회에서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무자비 도둑 프레임 100만 장기요양인 죽어간다!
죽어간다! 죽어간다! 죽어간다!
보건복지부는 대국민 서비스 만족도 90% 자랑 말라!
사랑 말라!
처벌하고 똑같은 수준이에요. 근데 저희가 그 정도로 잘못하는 사람들입니까? 이 장기요양인들이? 저희 2008년도에 그 요양보험제도 시작돼서 나라에서 할 수가 없으니 민간에서 참여해서 지역사회에서 존경도 받고 또 돈도 벌고 하라고 해서 시작했습니다. 처음 시작할 당시에 원래 책정됐던 수가가 시작할 당시보다 3배 정도 원래 책정을 해야 된다. 전문가들 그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3분의 2 그냥 뚝 잘라내고 3분의 1로 시작을 했는데 이만큼 지금 국민 만족도 90% 이뤄내는데도 지금 기여를 하고 있는 이 장기요양기관들을 정말 직원들부터 이 기관 운영하시는 분들까지 다 국민들한테 범죄자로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 앞장선 게 지금 MBC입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공영방송 MBC에서 이런 짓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내용을 보게 되면 전화기 한 대만 있으면 요양센터를 설립할 수 있어서 업무 정지만으로는 실효성이 없다. 며 처벌 강화를 요구했지만 민주당 오제세 의원님께서 국가가 할 일을 민간이 해주는데 다 범법자로 만들면 누가 할 거냐 라고 반대를 하셨습니다. 참 고마우신 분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제세 의원님께 정말 감사의 박수 한번 올리겠습니다.
이런 우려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이 올바로 서기 위해서는 언론이 바로 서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MBC가 앞장서서 대한민국을 좌파 정부, 사회주의 정부로, 공산주의 대한민국으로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네, 이러한 때에 가장 먼저 저 좌파 언론들에 의해서 또 MBC 노조가장학과 MBC 방송에 의해서 가장 먼저 마녀사냥의 대상이 되고 있는 것이 우리 장기요양인들 아닌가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세상은 온통 대한민국의 앞날을 걱정하는 그런 마음들로 가득 차 있을 이때에 우리는 단지 민간 장기요양인의 그런 권익을 위해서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비춰질까 상당히 걱정도 되지만, 정말 우리가 맨 앞에서 저 좌파 정부에 또 좌파 언론에 먹잇감이 되고 사냥감이 되고 국민들의 조롱거리로 만들고 있는 이 현실을 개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MBC는 즉각 정정보도하라! 네, MBC 뉴스보도 최승호 사장은 즉각 사퇴하라! 이번 12월 7일 20시 34분에 방송된 MBC 뉴스데스크 방송에서는 부정수급에 세금이 줄줄 샌다.
노인요양 공생활 가정협회 하고 있습니다. 이거 얼어가지고 잘 살갑니다. 이 자리가 자리인 만큼 할 말을 해야 되겠죠. MBC 사업 처음 와봤어요. 전에 시골 전북 익산에서 왔는데요. 처음 와봤는데요. 이게 고기가 들기가 좀 못하네요. 먼저 MBC에게 묻고 싶습니다. 한 가지만. 두 가지 물어야 되겠네요. 제가 지금 가물가물한데요. 옛날에 어떤 스님이 원유재산가요? 하고 대화를 하는데 나는 당신이 돼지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뭐라 그랬어요? 나는 당신이 부처로 보인다고 그랬다고 그래요. 예, 부처에 보낸 눈에는 부처만 보이고 돼지 눈에는 돼지만 보인다고. 동의하시죠? 그렇다면은 MBC가 우리 장기를 도둑으로 봤다는 얘기는 그 사람들 뭐라는 얘기예요? 스스로 MBC 나는 도둑놈이다. 그 얘기란 말입니다. 동의하시죠? 같이 MBC는
갑자기 생각이 안 납니다. <laughs> 평상시에 제가 밴드에서 자주 하는 말들, 하고 싶은 말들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택시 타고 왔어요. 택시 타고 왔는데 택시 기사분이 뭐라 하시냐면, 앞에 있는 택시 기사한테 손님을 양보했는데 그 손님이 조금 가고 말든가 안 태우고 가더라. 저 개 XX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니 뭐 인간이 그런 거 아닙니까?
정부도 그러는데요. 방송국도 그러는데요. 뭐 그렇다 아닙니까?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저씨가 끄덕끄덕 하시면서 공감을 표현하시는데, 그죠? 제가 말은 그렇게 했지만 최소한 공영방송 MBC가, 그죠? 공영방송 MBC가 저따구로 사기의 발언을 하고 아주 국민을 우롱하는 거짓말, 새빨간 거짓말을 하고 있으니 이 공영방송을 어찌합니까? 그지요? 예, 그나마 MBC, KBS 이런 공영방송들은 그래도 국민들의 가려운 데를 긁어주고 진실을 보도할 것이라 일말의 기대를 했는데 아주 일말의 기대를 완전히 싹 져버리는 <laughs> 200% 져버리는 똑같은 사이비 언론이네요.
사진 찍느라고 좀 어수선해가지고 오늘의 배경이라든지 참석하신 분들에 대해서 소개를 좀 못 드려서 죄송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올리고, 오늘 2시간 예정돼 있는데 가급적이면 2시간 다 하지 않고 빨리 끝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춥더라도 조금 참고 계시죠? 네. 자, 그래서 오늘 각 지역에서 많이 오셨는데 특별히 시골에서도 많이 오셨어요. 그래서 오늘 오신 분 먼저 좀 소개를 해올리는데, 오늘 특별히 오시기 힘드신 분도 상당히 계신데 많이 정말 힘드신 분들이 많이 참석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분들도 잠깐 소개해 올리고, 예.
공정한 사회견을 촉구하는 시민의 모임 한국백만인클럽과 공공정책시민감시단 및 전국 장기요양기관 및 관련 단체 일동은 지난 12월 7일 있었던 MBC 뉴스데스크 부정수급에 세금 줄줄 새는데 처벌하지 말라라는 보도에 대하여 사실에 근거하지 않은 가짜뉴스의 의혹이 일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규탄함과 동시에 정정 보도를 요구한다. 또한 공영방송으로 공정성과 형평성, 투명성이 요구되는 MBC가 기뉴스데스크 의혹 해명과 함께 국가가 저지르는 공정성 파괴 및 국민의 권익을 훼손하는 제반 제도적 불법 부당 의혹에 대해서 사실을 파악하여서 국민의 알 권리를 지킬 수 있는 보도를 해줄 것을 촉구하면서 다음과 같이 성명서를 채택한다.
하나! 끝에 정정 보도하라 하면 세 번 해주세요. 해주세요. 하나, MBC는 기자회견문에서 자세히 설명한 뉴스데스크의 사실에 근거하지 않고 관련 당사자의 반론 취재 없이 지금까지 지속되어 온 장기요양인 범죄인 프레임 씌우기 보도를 전체 장기요양들에게 사과하고 정정 보도하라!
정정 보도하라! 정정 보도하라! 정정 보도하라!
보도하라!
하나,
MBC는 보건복지부가 저지르고 있는 장기요양기관 지정제로 인한 헌법에 보장된 국민권익 훼손과 국가나 지방자치단체 설립, 노인요양시설에 대한 임대 허용 입법 등 국가 주도 공정성 파괴 현상을 파악하고 이를 국민들 알 권리를 위해 공개적으로 보도하라!
보도하라! 보도하라! 보도하라! 이러한 요구사항이 받아들이지 않을 때는 대한민국 헌법과 여타 관련 법률이 정하는 범위 내에서 언론중재위 제소와 더불어 민형사적 소송을 제기, MBC 시청 거부 캠페인 등 지속적 국민권 행사에 돌입할 것이다! 돌입할 것이다! 돌입할 것이다!